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가 본격적인 재해 예방 사업을 위해 사업비 구백사십사억 원을 확보하면서 안전한 양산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양산시는 하천 침수와 범람 우려가 있는 지역에 구백사십사억을 투입하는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 사업을 진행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모래불지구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 사업 사백삼억, 석계지구 재해위험지 시스템 구축 십억, 둔치 주차장 차단시설 설치 십억 원 등 총 구백사십사억여 원입니다. 앞서 양산시는 상북면 대성리 일원에 공암삼거리 재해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으로 추진해온 공암교 신설사업을 완료했으며 재해위험시설이던 기존 잠수교를 철거하고 길이 백육 점 구 미터, 폭 십오 미터 규모의 교량을 신설했으며 사업비는 국비 삼십오억 원을 포함해 총 칠십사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양산시는 주민의 불편 해소와 재해 예방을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는 등 최선을 다할 것을 밝혔습니다. 각종 재해 예방 사업은 집중호우나 태풍 등의 자연재해로부터 주민들의 재산과 인명피해를 예방하고 시민 안전 확보와 불안감 해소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